안녕하세요. 56,000 당근카 구독자 여러분들, 앞에 보이시는 차 굉장히 생소하죠? 자, 이 차는 대한민국에서 만든 화물차입니다. 전기 차량이고요. 무슨 중국산이나 이런 게 아니고요. 대한민국에서 만든 그 횡성 쪽에서 만든 차량이에요. 디피코 포트로 EV 탑이라는 차량입니다. 자, 두 명만 타실 수가 있는 화물 차량입니다. 뒤에 적재 공간이 있고요. 이제 짧은 단거리로 이제 배달용이나 혹은 이제 우체부 아저씨들이 많이 타는 차종 중에 한 대입니다. 자, 이 차는 10,000km대 주행한 완전 신차급 차량이에요. 신차 금액은 2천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오늘 4분의 1도 안 되는 금액, 자, 500만원입니다. 자, 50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AS라든지 이런 것도 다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자, 전기차에 소형 화물차, 요새 또 배달대행 이런 거 많이 하시죠? 배달대행 하시는 분들, 요 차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등기라든지 이런 거, 우편물 배달 같은 거 하실 때 많이 쓰는 그런 용도입니다. 자, 흰색으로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 저희 단골분이세요. 1년에 차를 여러 대 구매하시는 분인데, 차가 여러 대 있어가지고 저희 쪽에 판매를 했습니다. 화성에서 <laughs> 그 포도 농장도 하시는 그 이장님이 타시던 차량인데요. 자, 믿을 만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인터넷이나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 이 차에 대한 정보를 잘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는 2021년식 10,000km 주행했습니다. 10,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고요. 누유 당연히 없죠. <laughs> 전기차니까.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수수료 없고요. 원래 지금 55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50만원 할인된 금액 500만원에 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라이트 깜빡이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디피코라는 회사에서 만든 차량입니다. 우리나라 차예요. 자, 전기차는 이렇게 번호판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전기 충전은 이쪽에서 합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전기 충전 그리고 가정용 충전기가 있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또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타이어는 새 겁니다. 10,000km 주행했기 때문에 타이어 새 거고요. 자, 알루미늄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포트로 EV, 친환경 전기 트럭이에요. 취득세가 면제되는 차량이고요.
자, 두 명만 타실 수 있는 2인승 차량이고요. 뒤에 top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도 새 겁니다. 자, 후면부 모습이고요. 뒤에도 포트로 EV, 최대 적재량은 250kg이니까 무거운 짐은 좀 많이 싣기가 좀 곤란할 수도 있고요. 예, 가볍게 운송하실 분들 좋습니다. 뒤에 대로등도 살아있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뒤쪽 번호판 다 있고요. 자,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굉장히 예쁘고 귀엽고 깜찍한 화물 차량이죠. 자, AS도 잘 되어 있고요. 우리 이게 배터리가, 전기 배터리가 중국산을 쓰는 게 아니라 LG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기차에 LG 배터리 하면은 최고로 쳐줍니다. 예, LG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자, 걱정 안 하고 타셔도 되고요. 이 차는 솔직히 한 1년, 2년만 타시면은 차값을 뽑으실 수 있는, 예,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요새는 그 옛날에 다마스, 라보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단종이 됐죠. 그래서 아주 귀하게 타실 수 있는, 예, 전면에 보이시는 포트로 EV, 예, 전기차 화물차 오늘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이 차량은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누르시고요. 여기에 그냥 꼽아 주시면은 전기 충전이 아주 쉽습니다. 자, 이렇게 닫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라이트라든지 휠 타이어 아주 좋고요. 자, 여기 뭐 비닐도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 차는 1만키로 주행했습니다. 자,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2인승 두 분만 타실 수가 있고요. 이 도어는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자, 이렇게 닫히죠. 자, 친환경 전기 트럭 1만 키로 주행한 차량 신차가에서 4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자, 뒤에 top 공간이고요. 보통 배달하시는 분들 이쪽 공간을 많이 쓰십니다. 음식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편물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laughs> 문 자동으로 닫힙니다. 자, 요거는 이제 가정용 충전기인데요. 요것도 별매로 40만원에 판매하는 건데 요것도 같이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요. 자, 요건 그냥 가정용으로 꽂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차에다가 꼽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잡고 여기 이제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전기차 한번 타보셔야죠. 조용하고 정숙하고 유류비 걱정 없고 누유 없고, 예, 친환경적인 전기 트럭. 자, 여기에도 비닐이 그대로 있어요. 자, 공간도 널찍하고요. 자, 요런 공간입니다. 자, 여기도 슬라이딩 방식으로, 자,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고요. 포트로. 자, EV 전기 차량이고요. 자, 오늘 50만원 할인된 금액 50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자, 이 차는 제주도 울릉도까지, 자, 집 앞 배송 다 가능하고요. 자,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대차 가능하고요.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예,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해드립니다. 자, 전기차 친환경 전기 트럭. 자, 500만원에 1만키로 주행한 신차급 차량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배터리가 중국산 배터리 이런 게 들어간 게 아니고요. 자, LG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예, 제조사도 대한민국 차량입니다. 자, 횡성, 강원도 횡성에서 만들어낸 차량이고요. 자, 네이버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은 요 차에 대한 정보를 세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취등록세 면제되는 아주 좋은 차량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도어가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이렇게 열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완전 새 차입니다. 예, 비닐도 그대로 있고요. 여기 뭐 약간 수납 공간 이런 것도 쓰실 수가 있고요. 자, 바닥 쪽이고요. 페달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천장이라든지 전부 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탑승을 했고요. 자, 문을 닫았습니다. 자, 일단은 예, 버튼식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빛이 좀 반사가 됐습니다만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 블랙박스도 화면이 꽤 큽니다. 일반 것들에 비해서 꽤 큽니다. 요거 블랙박스 연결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주행거리가 10,920km 탔습니다. 10,920km 탔고요. 자, 지금 이제 한 39km 정도 갈 수가 있다고 나와 있죠. 네, 39km 정도 갈 수 있다 나와 있고, 네, 이거는 이제 온도 게이지인데 지금 여기 N단에 중립에 있고요. 이 차는 이제 충전하면은 거의 한 100km 정도, 네, 100km 정도 가기 때문에 이렇게 장거리로 운행하는 거는 좀 불가능하고요. 동네에서 이렇게 음식점 하시는 분들 배달 용도나 혹은 이게 근거리에서 그 우편물이나 이런 것들, 예, 이제 배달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영서 씨, 아빠가
예, 그죠? 예, 갖가지 스위치 버튼 있고요. 자, 버튼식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비상등, 송풍구 있고, 에어컨 잘 나옵니다. 시원하게. 아래쪽에 이런 조작 버튼들 있고요. 자, 12V 파워 아울렛 있고요. 자, 여기 USB 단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변속기예요. 지금 N단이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후진, 중립, 예, 드라이브 되어 있어요. 자, 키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키는 하나 제가 더 가지고 있습니다. 자, 키는 제가 하나 더 가지고 있어요. 네, 사무실에 있으니까 혹시나 제가 까먹으면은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clears throat> 컵홀더 있고요. 예, 여기에도 컵홀더가 있죠. 그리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설명서, 보증서 다 있습니다. 예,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저희 쪽에서 1만 키로 보증해 드리고 있고, 제조사 쪽에서도 아마 보증이 살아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도 컵홀더 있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 송풍구 있고요. 자, 깨끗해. 여기 비닐도 그대로 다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실내 조명도 있고요. 자, 뒤에 되어 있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포트로. 저도 사실 생소합니다. 아주. 저도 처음 매입해보는 차량이고, 처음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는 우리 <clears throat> 구독자분, 우리 단골 구독자예요. 1년에 차를 여러 대씩 바꿔가시는 분인데, 이장님이세요. 화성의 이장님이신데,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많이 사가고 또 많이 판매하고 하시는데, 아주 이 차에 대한 칭찬을 아주 아끼지 않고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 차는 이제 그 횡성에 있는, 디피코라는 회사에서 만든 차량이고, 대한민국 차량이에요. 예, 국산 차량입니다. 배터리도 LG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취등록세가 면제가 되고요. 1만 키로 주행했기 때문에 우리 쪽에서 당근카에서 또 1만 키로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1만 키로만 타셔도 본전 뽑는 차량인 것 같고요. 우리 매장에 오시면 없는 차가 없습니다. 전기차, 휘발유, 디젤, 가스, 예, 해서 하이브리드까지 아주 좋은 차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당근카에 오시면 기분 좋은 거래, 쿨 거래, 아주 나이스한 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다, 이렇게 우리 사무실에 오신 분들은 계약서 쓰고 나가실 때 다 기분 좋게 웃으면서 나가십니다. 예, 역시 이 차 구매하시는 분도 그렇게 기분 좋게 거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심하시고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